네, 안녕하십니까. 코오롱 베니트의 김원준입니다. 어, 저희 오늘 코오롱 베니트 행사에 AI 학습을 위한 SAP 데이터 확보 전략에 대해서 발표해 주실 EPI-USE의 김경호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김경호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두 사람이 서서 하니까 굉장히 어색한데요.
반갑습니다.
재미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발표 제목부터가 되게 기대가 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고품질 데이터를 어떻게 확보하고 데이터 이제 규제를 준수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특별한 이제 저희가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SAP 데이터에 대한 이제 해박한 이해, 그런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 그런 선택적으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는 그런 독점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로 좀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뭐 저희 일단 발표 구성은 일단 회사 소개 먼저 좀 해드릴 거고, 이런 AI 시대에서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는 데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또 앞서 시간에 이제 에스에이피의 데이터의 어떤 고유한 특성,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또 저희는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지, 또 핵심 기능과 사례는 무엇인지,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권고를 드릴 수 있을지 그렇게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작년에 한국에 지사를 내셨는데 저희가 같이 한번 회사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어, 저희가 에스포하나 conversion 사업, 에스포하나 업그레이드 사업 또는 그리고 저희가 오랜 동안 고객 유지보수 사업을 저 진행하면서 어, 예전과 다른 이씨씨 육 점 영 버전과는 다르게 좀 어려움을 좀 호소하는 고객들이 좀 있습니다. 예전에 티디엠에스라고 하죠. 운영 데이터를 어, 선택적으로 잘라서 품질 서버나 개발 서버에 넘겨주는 기능들이 있었는데 에스포하나에서는 그 기능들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런 문제들이 클라우드 환경에서 특히나 운영 데이터 사이즈가 급격하게 커지고 있고 또 동일하게 품질 서버나 개발 서버에 똑같은 용량으로 이제 유지 보수하려다 유지를 하려다, 하려다 보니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그, 그 그런 얘기를 듣고 그 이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EPI-USE에 에스에이피에 계시던 이제 김경호 대표님이 EPI-USE에 이제 옮기시면서 저희에게 좋은 제품을 좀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네.
예, 제가 참 시기 적절한 시기에 이제 회사에 옮겨가지고 좋은 제품을 이제 들고 있었고, 그걸 이제 코오롱베니트 쪽으로 제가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는데, 저희 EPI-USE라는 회사는 이제 SAP 데이터를 전문으로 해가지고 데이터를 slicing하는 데에서만 저희가 알앤디 연구 경력을 저희가 한 이십 년 동안 쌓아온 그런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본래는 저희가 이제 운영 데이터를 선택적으로 저희가 추출하고 분할해가지고 큐에이 쪽으로 내리는데 저희가 활용을 했었는데, 이거를 이제 활용하다 보니까 오히려 고객 쪽에서 어, 너네는 이 좋은 기술을 왜 거기에다만 쓰냐, 우리 시스템 이제 분리도 하고 해야 되는 일이 있으니까 거기에도 한번 써봐라 하면서 이십 년 전에 저희가 그렇게 응용해서 한번 써, 쓰기 시작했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이씨씨 육 점 영, 이제 구 SAP 이알피 시스템이 이제 에스포 하나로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렇게 이제 선택적으로 데이터를 이제 필요한 것만 클라우드로 이제 이전하고 그렇게 이제 이관하는 그런 프로젝트로도 저희가 같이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 저희 코오롱 베니트와 EPI-USE가 파트너십을 체결했고요. 저희가 같이 찍은 사진도 저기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코오롱 베니트의 이제 에스포 하나에 대한 conversion, 그런 역량이나 어떤 기술력에 대해서는 명성이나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딱 요 기술을 이제 코오롱 베니트에 이제 드-, 갖다 드리고 제휴드리고 코오롱 베니트의 이제 기술력을 더 강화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onboarding 교육을 제가 받았었는데 마침 이렇게 제가 기술을 제휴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에 저희가 그 엠오유를 체결하고요. 곧바로 기술 검증을 했습니다. 저희가 에스포 영역, 에스포하나 영역에서 노하우도 많고 굉장히 꼼꼼하게 기술 검증을 했는데 피오씨 결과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저희가 글로벌 사례는 굉-, 굉장히 많았었고 이제 한국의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피오씨를 했던 거는 처음이었는데 마침 코오롱 측에서 이제 데이터를 이제 제공을 해주셨었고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저희가 피오씨를 하면서 실제적으로 이제 운영의 데이터 사이즈를 일 개월분만 딱 골라가지고 저희가 추출도 했고 분리이관을 했었고요. 그 결과 저희가 실제 운영 대비해서 한 칠십오 퍼센트의 데이터의 감축을 저희가 해서 실질적으로 비용의 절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어떤 그 힌트를 어, 얻어낼 수 있는 그 결과를 저희가 얻어냈습니다.
네, 저 파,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SAP 영역 내에서 이 독자적인, 독자적인 제품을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어, 저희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예, 저희 이제 EPI-USE라는 회사는, 회사는 이제 그룹 엘리펀트라고 하는 그룹 계열사 한 이십 개 정도 있는데 저희가 주력 계열사로 하나의 이제 계-, 어, 계열사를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그 자체 이제 아이피, 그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저희가 연구 개발해서 실제로 전 세계에서 공급하는 그런 전문 계열사이고요. 어, 본사는 저희가 영국 맨체스터 올드, 올드 트래포드 그 옛날 박지성 뛰던 그 옆에 저희가 사무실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SAP 생태계 내에서는 제가 niche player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에스에이피에서도 뭐 표준으로 기-, 기능을 제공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 그 부분을 저희가 메꾸는 식으로 저희가, 어, 영업을 하고, 사업을 이제 영위하고 있고요. 아까 좀 말씀드렸던 데이터 싱크 매니저라고 하는 그 제품을 저희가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한 거의 한 이십오 년 정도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뭐 에스엘오 사업이라든가 뭐 에스이티 이런 사업들을 저희가 응용해서 한다는 점 말씀드렸고, 제가 이제, 어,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왜냐하면 이제 에스에이피에서도 어쨌든 클라우드라든가 이런 부분을 이관하는 그 프로젝트를 제가 많이 관여하면서, 어, 이 회사를 알게 됐고, 그렇게 지사도 설립하고 제가 한국하고 일본에서 사업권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진행하면서 이제 코오롱 베니트하고, 어, 이런 파트너십까지, 어, 이 발자취를 지금 현재까지 해왔습니다.
네. 에스에이피에 계실 때도 저희하고 같이 일하셨고 현재도 같이 일하셔서 성과를 내서 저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네.
네, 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좀 영광스러운 포인트로 제가 뭐 어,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코오롱 베니트에 초청돼가지고 발표하는 그 자체도 되게 영광스럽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Data Sync Manager라고 하는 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시스템을 이제 뭐 어떤 분리하는 일이 있다거나 어떤 사업부가 매각이 돼서 시스템을 이렇게 이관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일을 저희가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포하나로 이제 차세대 이알피로 업그레이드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 데이터를 통째로 다 conversion 하는 것을 넘어서 거기에 진화된 형태로 저희가 selective data transition이라 해가지고 필요한 데이터만 어, 이, 추출해서 이관하는 식으로 저희가 깔끔하게 clean core 개념에 맞게끔 저희가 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좀 더 이어서 설명드리면은 저희는 SAP 데이터를 전문으로 하는 데이터 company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데이터를 자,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무궁무진하게 되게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AI 시대에서는 어떤 것들이 이제 가장 좀 각광을 받게 되냐면 저희가 이렇게 선택적으로 데이터를 추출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를 이제 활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뭐냐면 그 개인정보, 이런 데이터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이 부분을 규제를 어떻게 넘을 것인가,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 저희가 데이터를 선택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저희가 scrambling 시켜버려서 가명화하고 익명화하되 단 어떤 통계적인 속성은 저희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저희가 갖고 있고요. 뭐 유럽에는 저희가 지디피알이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뭐 표준 솔루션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사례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럼 말씀해 주신 그 디에스엠이라는 제품이 요즘 트렌디한 에이아이 자체 그 제품은 아니고 또 업력도 좀 올해 최, 최근에 출시한 제품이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뭐 오늘 행사 주제가 뭐 에이아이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긴 한데 저희 회사 자체는 에이아이 회사는 아니고요. 에이아이가 활용될 수 있도록 그 데이터 자체를 소스로서 저희가 제공하는 그런 회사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업력은 제가 어, 이 제품에 대한 업력만 해도 이십 년이 넘는 것들이고 글로벌하게 저희가 한 이천 개 정도에 가까운 고객사를 저희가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응용 서비스 사업도 하고 있고 글로벌하게는 저희가 한국 포함해가지고 오십 개가 넘는 국가에서 저희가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예, 글로벌하게 오십 개가 넘는 국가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 한국에도 없는 것도 좀 의아하고 국내에 있는 에스피, 에스에이피 유저들도 잘 모르는 것이 좀 의아하긴 합니다. 네.
네, 그 부분이 저도 이제 뭐 이전 직장에서도 좀 의아했던 포인트였는데 아무래도 이제 회사가 지금 영국에 있, 있고 아무래도 이제 영연방 국가 위주로 저희가 사업을 이제 펼쳐왔었는데 최근에는 저희가 한국 포함해서 동아시아 지역까지 그 사업을 확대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한국에서도 많은 고객 사례가 어, 나올 것으로 제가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대표적인 고객들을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 네.
네, 뭐 저희가 영국 회사라고 말씀을 좀 아까 드렸었는데 영국의 이제 굵직한 회사들, 뭐 예를 들면 뭐 보다폰이라든가 브리티시 텔레콤, 그리고 이제 뭐 비비씨 같은 여러분들이 알만한 회사들은 또 저희 고객사이고요. 오랜 고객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에서는 이제 뭐 하이네켄이라든가 뭐 쉘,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에이에스엠엘, 뭐 네슬레, 지멘스 이런 회사들이 저희 고객사로 현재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시아 쪽에는 저희가 최근에 이제 싱가포르 에어라인, 뭐 여러분들 싱가포르 가시면 뭐 비행기도 타-, 타시고 지하, 지하철도 타실 텐데 그렇게 현재 저희가 고객사를 갖고 있고요. 또 이제 국내, 또 국내 사례가 되게 중요하죠. 또 코오롱 베니트하고 저희가 최근에 이제 대상 그룹에서 현재 시스템, 어, 분리하는 그 프로젝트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대상 프로젝트는 저희가 급여를 포함한 인사 시스템만 분리하는 작업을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하게 여러 가지 뭐 회사에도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회사도 꽤 많이 있네요. 네. 그렇다면 이제 회사에 대해서는 간략히 알아봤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에이아이 시대의 데이터의 필수 조건이 무엇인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딱 두 가지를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고품질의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확보하셔야 된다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좀 말씀드렸던 개인정보보호법이라든가 이런 데이-, 데이터를, 데이터 프라이버시 이런 규제를 준수하는 그런 부분들이겠습니다.
네, 고품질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여러분들의 그 기업 내 시스템에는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또 쌓여 있을 겁니다. 근데 쌓여 있는데 이제 그 부분들이 뭐 체계적으로 적재가 안 돼 있거나 아니면 이제 좀 캐캐묵은 데이터들이 아직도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과거에 이제 뭐 빅데이터 이런 관련된 프로젝트나 사업을 이제 기획하시다 보면은 데이터는 내가 되게 많은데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좀 애를 먹었었는데, 아, 애를 먹었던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기업 내 그런 데이터에 대한 어떤 그 품질 관리 측면에서 이 데이, 단순한 어떤 데이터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실제로 더 유의미한 정보로 이제 계속 이게 관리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게 되고요. 또 필요하지 않은 데이터들은 정기적으로 또 정리도 하고 클렌징도 하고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정보 이, 이 데이터 활용할 그 데이터 원천 그 자체가 이제 호-, 그 가치가 이제 계속적으로 상-, 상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 그 두 번째로 데이터 프라이버시 규제 준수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최근 뭐 케이티 사건도 있고 보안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또 공교롭게도 이제 국내에서도 그런 좀 보안 사고들이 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유럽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과징금을 받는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데, 사실 제가 저희 회사가 영국에 있다 보니까 이제 유럽법이라든가 아니면 한국법이라든가 좀 비교를 해보면은 우리나라 법률이 좀 아직은 좀 더, 어, 좀 강화돼야 되는 부분들도 이-, 있는 부분들이 사실이고요. 그런 트렌드는 계속 또 진행되고 있고, 또 기업 측면에 있어서도 이런 법률들을 준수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부분들은 또 기업의 어떤, 어떤 신뢰도라든가 생존에 있어서도 굉장히 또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SAP 데이터는 일반 다른 일반 데이터하고는 좀 차이점이 있는지 그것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 에스에이피는 아까 그, 그 세션에서 말씀한 것처럼 business object, 그 business object란 그 단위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을 좀 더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business object 생소할 텐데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죠.
네, 그 뭐 비즈니스를 영어로 좀 설명드렸지만 어떤 업무 단위로 해가지고 어떤 이 SAP 고유의 어떤 형식적 그 정형 데이터 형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어, 그 object 단위로 이제 저희가 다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또 다른 object들하고 이제 연동이 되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연계돼서 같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semantic적인 어떤 의미를 유지한 채로 에스에이피에 저장이 되어 있고 그렇게 또 활용이 되고 있고 또 다른 object들하고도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비즈니스 파트너, 예를 들면 뭐 vendor라든가 이런 고객사가 될 수도 있는데 거기에 관련된 이런 object들이 같이 이렇게 엮여 있는 형태로 SAP 데이터는 저장되고 관리되고 있는 그런 좀 고유한 특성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에스에이피에 좀 익숙하지 않으신 어떤 업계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좀 폐쇄적이지 않나, 아니면 좀 되게 복잡하지 않나, 약간 그런 좀 특성이 좀 갖고 있는 그런 이제 특성이 있습니다.
네, 그 EPI-USE 랩스는 이런 복잡한 데이터를 다루는데 탁월한 기술과 역량을 갖고 있다고 하셨는데 뭐 구체적으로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는 이제 SAP 데이터에 대해서 오랫동안 저희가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저희가 아주 분별력, 어떤 선별력 그런 부분들 저희가 갖고 있고요. 그걸 갖고 있다 보니까 데이터를 저희가 필요한 것만 골라가지고 추출하고 이관하는, 영어로 얘기하면 저희 Selective Data Transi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관하는 과정에서 그 데이터에 대한 어떤 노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뭐 안 돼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 과정에서 저희가 데이터 scrambling하는 그런 기술들, data secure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selective data transition 이야기는 저희가, 저희가 대상에서도 지금 쓰고 있는데 이 기술이 에이아이에도 쓰인다는 얘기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 그 어떤 운영에서 큐에이로 저희가 선택적으로 데이터를 추출하는 거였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저희가 데이터 자체를 추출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 용도를 저희가 넓혀서 더 활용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파일 형식으로 뭐 예를 들면은 제이슨이라든가 엑스엠엘, 씨비에스, 씨에스브이 형식으로 저희가 파일을 뽑아가지고 저희가 에이아이 트레이닝을 하는데 어떤 모델링을 하는데 그런 쪽으로 저희가 쓰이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뭐 이렇게 우측 하단에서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SAP 구이를 많이 활용해 주셨던 고객분들은 익숙하신 화면으로 저희가 이게 선택을 해가지고 어떤 부분들을 내가 선택할지 어떤 부분을 선택 안 할지 뭐 그런 것들도 좀 사용자 친화적으로 저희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SAP 하면 보통 떠오르는 게 좀 어렵고 certi도 따야 되는데 추출하는데 좀 어렵지 않을까요?
어, 추출하는데 어려움을 고객, 어, 얘기했던 고객분들은 거의 없었고요. 에스에이피를 주로 또 사용하셨다 보니까 오히려 이 환경 자체를 또 좋아하시고 익숙하게 또 쓰셨던 피드백이 좀 많았습니다.
음, 네.
그 데이터 secure도 얘기하셨고 scrambling 얘기도 하셨는데 이게 디비 암호화하고는 좀 다른 건가요?
예, 우리나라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이제 디비 암호화하는 그런 요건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데이터 scrambling하고는 좀 다른 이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디비 암호화 같은 경우에는 특정 이제 데이터를 권한이 없는 유저들이 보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제 마스킹 처리한다거나 이제 그렇게 해버리는데, 그렇게 하- 하게 되면은 그 데이터의 자체 어떤 고유한 어떤 속- 속성이라든가 의미 자체를 이제 잃어버리고 퇴색시키는 그런 이제 효과가 이제 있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scrambling 같은 경우에는 특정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가명화하고 익명화하는 식인데, 예를 들면 이제 그 어떤 오브젝트에 담겨 있던 어떤 주소값이라든가 특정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예 마스킹 처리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제가 수원에 살고 있는데 수원에 사는 게 아니라 뭐 성남시에 살거나 뭐 그런 식으로 어떤 규칙을 적용해서 scrambling, 섞는 식으로의 어떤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활용 가능한 곳이 있을까요?
예, 뭐 대표적으로 이제 금융권, 뭐 은행권 이쪽에서는 이제 이상거래 탐지를 이제 모델링하는데 학습시키는데 굉장히 잘 사용되는 그런 케이스인데, 이제 아무래도 은행이나 금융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제 뭐 어떤 특정인의 어떤 이름이라든가 계좌 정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민감 정보에 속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scrambling을 해가지고 그런 이제 모델링을 고도화하는 데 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기업이 어떤 매출을 해놨는데 이 매출 정보에서 이제 마케팅 알고리즘을 이제 학습시켜야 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어떤 특정 고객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정보들, 그런 부분들이 어, 어, 그, 어, 그런 부분들 이제 저희가 scrambling 시켜서 좀 더 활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이제 말로는 많이 좀 들었는데 이제 화면을 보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화면 제가 준비했으니까 어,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예, 요 화면이 저희 이제 디에스엠이라는 솔루션을 SAP 환경에다 설치하면 이제 보이는 이제 관리자 콘솔 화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추출하는 기능을 한번 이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추출하는 정보를 이제 들여다볼 건데, 지금 저희가 material, 자재 위주로 저희가 살펴볼 건데, 주로 쓰이는 쪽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에스디나 이제 엠엠 쪽, 그쪽 모듈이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담겨 있는 어떤 마스터 데이터라든가 어떤 이제 거래 정보 그런 부분들이 아, 담겨 있는데, 거기서 이제 특정 마스터 데이터 중에서 이제 material number 위주로 저희가 한번 추출을 해볼 건데, 어, 특정 번호에서 예를 들면 특정 어디 이백 번에서 한 삼백 번 사이에 내가 어떤 데이터를 추출해 낼 건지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연관된 정보들을 저희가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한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또 골라내야 될 그런 정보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어서 저희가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데이터가 selection이 됐는지 그런 부분도 이어서 설명이 쭉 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추출한 정보가 지금 현재 한 이십일 개로 지금 저희가 추출을 했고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추출했는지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추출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면 데이터 scrambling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 에이아이 같은 데 활용하시려면. 근데 그런 측면에서 고객사 고유의 어떤 룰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희가 표준으로 제공하는 어떤 룰을 적용하실 수도 있겠, 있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tax number, 그 사업자 등록증 그, 그, 그 번호를 이렇게 얘기하실 텐데, 그 부분이 이제 필요하시다면 scrambling 해가지고 어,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쪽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 이 부분을 파일로 이제 떨궈낼 건데, 저희가 file export 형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제가 뭐 여러 방식이 있었는데 뭐 지금 보시는 뭐 JSON 방식도 있고 아니면 다른 파일 형식으로 저희가 추출을 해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엑스엠엘, 씨에스브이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파일을 추출해내고, 이 추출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그 SAP 고유의 어떤 그 특성 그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다 고려하면서 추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활용하실 수 있는 좋은 소스가 될 거고요. 네, 실제로 이제 어떤 식으로 추출됐는지 이런 부분들도 상태 화면을 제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됐고, 실제로 이제 어떤 파일을 열어보시면 그 파일 내에 어떤 데이터들이 담겨 있는지도 이어서 어, 보여드릴 겁니다. 네, 이렇게 이제 실제로 파일 내에 어떤 데이터들이 담겼는지 scrambling이 돼서 나온 거, 그, 그 위주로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네, 저희는 이제 또 이 기술을 어디에 활용하냐면 고객의 이제 시스템 데이터를 이제 어, 그 시스템을 이제 업그레이드하고 진단하는 데 저희가 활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시스템 진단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이제 고객의 어떤 민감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추출하면 안 되기 때문에 고객의 어떤 메타데이터, 항목성 위주의 그 데이터를 저희가 추출하고요. 많은 부분들이 이제 시-, 우리 회사의 씨비오는 몇 개나 갖고 있는지, 테이블은 몇 개나 있는지, 용량은 얼마인지, 또 많이 쓰는 테이블은 뭔지, 뭐 이런 부분들 사실 되게 복잡하다고 하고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부분들 제가 수치상으로 제가 다 정확하게 어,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 짧게 한 이어서 좀 더 설명드리면 SAP 데이터 중에서 가장 또 민감도가 많은 부분들이 payroll, 에이치알 그 부분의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추출하고 연관, 연동해가지고 그 에이더블유에스의 이제 시각화 도구, 그 QuickSight를 통해 가지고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이거 대표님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 내용일 수도 있어요. 또 그, 그 어떤 총 급여액을 저희가 알 수가 있고요. 사업부별로 또 어떤 날짜별로 이제 그 급여가 어떻게 지급되는지. 그럼 제 대표님들이 이제 아, 도대체 그럼 우리 회사에 어떤 부서가 평균 급여액이 가장 지금 많이 지출되고 있는가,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질문, 프롬프트를 이제 하시게 될 거고요. 그 그런 측면에서 이제 특정 부서가 실제로 가장 많은 이제 그 지출액이 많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이런 시각화로서도 이제 하실 수가 있고 실제로 이런 에이아이가 주는 답변들까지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더 인사이트를 이제 가져가실 수가 있고 뭐 드릴 다운 해가지고 이제 어떤 식으로 좀 의사결정을 더 해보실 수도 있겠죠. 네. 네, 저희는 SAP 데이터를 추출을 해가지고 저희가 제공하는 그것에 저희가 집중하고 있고요. 그 이어서 뭐 데이터를 이제 보관하고 적재하고 이어서 이제 뭐 데이터 모델링을 한다거나 그런 측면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추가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요즘에 얘기하는 또 에이아이 에이전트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일하는 것을 더 편하게 할 것인가, 뭐 그런 부분들도 이어서 고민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덕분에 알찬 사례와 활용 방안에 대해서 예, 잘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 이 발표를 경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권고를 할 수 있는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처음부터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고품질의 데이터를 확보하고 또 선택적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이제 추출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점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아이라는 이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그, 어, 대부분 이제 빅뱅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제가 어, 선택적으로 추출해서 이- 여러분들이 이제 검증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순차적으로 이렇게 확산하는 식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떤 안정성이라든가 또, 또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타당성을 더 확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저희가 민감한 데이터 이, 이 부분에 대해서 활용하는데 어, 훨씬 더 프로젝트를 안전하고 또 규제에 부합하면서 그렇게 규제를 준수하면서 그렇게 진행하실 수가 또 있겠습니다.
네, 에피, 에피랩스 유즈에서 제공하는 확실한 두 가지 방안, 필요한 데이터를 선택적으로 안전하게 이관해 준다, 얘기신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예, 그 다음 장으로 좀 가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Data Sync Manager라고 하는 그 툴은 SAP 영역에서 저희가 전 세계에서 독점하고 있는 그런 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예를 들면 아, 나 예전에 이씨씨 육 점 영에서 쓰던 티디엠에스 계속 에스포하나에서 쓰고 싶은데, 아니면 내가 데이터 리프레시를 해야 되는데 어, 이 운영하고 사이즈를 계속 맞추는 게 난 부담스럽다. 큐에이 비용을 부담, 비용 부담을 내가 줄이고 싶다. 아니면 에스포하나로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내가 선택적으로 좀 데이터를 추출해서 깔끔하게 나가고 싶다. 아니면 이제 우리 회사가 어떤 분사나 매각이 있는데 시스템 carve-out을 확실하게 하고 싶다. 그리고 오늘 주제하고 가장 가깝게 SAP 데이터를 선택적으로 추출해서 피오씨 단계에서부터 나는 안전하게 그리고 그- 그런 부분에서 비용 타당하게 난 진행하고 싶다. 그럴 때 저희를 찾아주시면은 어, 저희가 확실하게 저 그 가치와 알오아이를 저희가 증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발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